우리 나라 역사 중에 왕이 아닌데 왕의 호칭을 받은사람? 이런 사람이 있긴 합니까? 두 명 정도 있다고 하던데 더 있을 줄도 모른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려는 태조 왕건의 삼 대를 추존하였습니다. 증조부 시조 원덕대왕, 증조모 정왕후, 우이조 경강대왕, 조부 원창왕후, 아버지 세조 의무대왕, 어머니 미숙왕후. 성격이 약간 다르나 고려말 원나라 순제의 황후를 배출한 기씨도 삼 대에 걸쳐 원나라로부터 왕으로 추존이 이루어졌는데 기왕후이 고조부 복조, 증조부 익조, 조부 도조 부 천삼백구십사 년 환왕으로 추존했다. 환조로 추존 다음은 세조의 맏아들 원명세자는 병으로 일찍 죽고 아우 예종이 왕위에 올랐다가 원명세자의 아들 성종이 왕위에 계승하자 덕종으로 추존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을 축출하고 왕위에 오른 인조는 광해군의 정통성을 부정했으므로 할아버지 선조의 대통을 이은 계승상에 있어서의 오류가 나타나자 아버지 정원군을 원종으로 추존하였습니다. 다음은 영조의 맏아들로 세자에 책봉되었으나 요절하였던 효장세자는 그의 양자인 정조가 왕위에 오르자 할아버지를 계승하는 대통상의 결함을 메우기 위해 진종으로 추존되었습니다. 또한 영조의 아들로 효장세자의 이복 동생인 장원세자는 효장세자가 요절하자 세자가 되었으며 잘 알려진 것과 같이 아버지 영조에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들이 정조인데 정조는 백부 효장세자의 양자였습니다. 만 생부에 대한 효성이 뛰어났던 정조는 생부를 장조로 추존하였습니다. 순조의 아들 효명세자는 순조를 대신하여 대리청정을 하던 중 병으로 죽었고 그의 아들 헌종이 즉위하자 익종으로 추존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